어제 국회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가해 요청 청원 청문회 첫 번째 회의가 열렸죠. 오전 열 시부터 시작해서요. 밤 열한 시 정도까지 있었는데 저는 왜 국민의힘이 여기에 참여를 했는지 조금 의문입니다. 어쨌든 고성 삿대질 그리고 몸싸움까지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이 이제 불법 청문회 그러면서 청문회장 앞에서 피켓을 들고 연전 우성을 벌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를 뚫고 들어가려는 야당 의원들고 그 다음에 보좌진 취재진 이런 것까지 뒤엉켜서 몸싸움을 벌였고 전현희 위원이 얼굴에 약간의 상처를 입었다. 이런 주장까지 나오고 그 막 뒤엉켜서 일고 당기고 막 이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이종섭 전 국방장관하고 임성근 전 해병대 사단장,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 이런 사람들이 증인으로 나왔고 또 상당수는 불출석했고요. 그 어제 쟁점은 아시다시피 대통령실 경호처 영의 유선 전화 공이 팔백에 칠천칠십이 거를 누가 걸어 전화를 이종섭 전화를 했는데 그게 혹시 대통령이냐 아니면 경호처장 김용현이 이런 이제 논란이 계속 있었고요. 그 다음에 김성근 전 사단장고 이종호 전 대표, 이종호 전 대표가 내가 브이아이피 때 얘기해서 어쩌고 얘기했다는 사람이죠. 그 관계는 도대체 골프장을 같이 갔느냐 안 갔느냐 이런 거 가지고 입씨름을 벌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이 바로 이건데 아까 공이팔공공 칠천칠십이라는 전화번호 통화 대상이 여러 명인데 그 중에 이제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대통령실에 근무할 때 전화통화를 했다. 이렇게 통화 대상에 올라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민주당 의원들은 주진 의원의 이해 충돌익이 있습니다. 증인 속에 앉아 있어야 될 사람이 지금 회피 신청을 하지 않고 질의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문제 제기를 하니까 주진우 의원이 이렇게 대응을 한 거죠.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수사 지휘한 이성윤 의원도 증인을 잔뜩 신청했다. 이 위원에게도 이해관계에 대해서 물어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다음 이십육 일 청문회에서는 김건희 여사 문제 이런 것도 이제 진의를 하게 돼 있거든요. 청문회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성일 위원은 그 수사를 직접 담당했던 사람이 지금 민주당 위원으로 와 있는데 사람은 이게 충돌이 없냐 백분으로 말이죠. 그러니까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부분에 하고 대응하기가 좀 애매했더나 그러면 공정하게 진행하는 차원이다.
그러면서 이성윤 위원한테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법사위원장이 민주당 위원한테 질문을 하는 겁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김건희 여사 주가 조사 육에 대해 수사했었냐. 그거 당연히 그거 이성윤 의원이 아 제가 수사를 지휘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정청래 위원장이 왜 아직까지 모양이냐, 김건희 여사는 소환 조사 출석 조사 한 번도 못하고 그런 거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성윤 의원이 얼마나 당황했겠어. 우리 같은 편이 왜 이래 이런 거겠죠. 근데 이거 핵심이든요. 김건희 여사 일 년 일 개월 동안 물론 이제 그 전에 고발했을 때부터 따지면 거의 이 년이 다 됩니다만 압수수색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수사를 하기 시작한 게 일 년 일 개월입니다. 그동안에 소환 조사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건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죠. 나온 게 없으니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에 투자한 구십일 명의 투자자 그 중에 한 명으로 온 거다. 특별히 전주로 보지 않고 소환이 안 되죠. 구십 명을 무혐의 처분했거든요. 한 명만 김건희 여사만 계속 수사 좀, 아직까지 계속 수사 좀 이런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성윤 의원이 당황해 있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울중앙지검장 근무 시절 정권은 문재인 정권이었다. 덫을 빼놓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긴다. 이렇게 이제 둘러댔는데 어디까지 사실이냐. 아까 말씀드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위에 대한 수사는 압수수색부대께 이천이십 년 십일월입니다. 그리고 발표한 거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입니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그러니까 이 수사를 시작하고 나서 칠 개월간 중앙지검장을 했습니다. 그 이후 이어받아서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고등학교 후배라는 이정수 검사가 중앙지검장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 년 일 개월 십삼 개월 동안 수사를 했는데 소환조차 못했습니다. 왜 그 이성윤 원은 당시 검찰총장이 윤석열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근데 이제 저희 같은 사람이 유튜브를 계속하니까 히스토리 이런 바과가 어떻게 됐다는 걸 알지 않습니까? 잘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여름부터 그니까 이성윤이는 사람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핵심 측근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경희대 후배이기도 하지만 핵심 측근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갔다 온 거죠. 이천이십 년 대학 한문 그 어간에 당시 이성윤 서울중앙원장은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보고조차 안 했습니다. 보고도 안 했습니다. 그 이제 계기가 된 거는 이재용 삼성전자 당시에는 부회장이 그 사건과 관련해서 의견이 좀 엇갈리고 이러면서 아예 보고 안 했습니다.
원래 주의 보고라는 걸 하거든요. 근데 안 했어. 검찰총장에 오라고 해도 안 간 거지 오라고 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검찰총장과 검찰 내에서 가장 중요한 수사기관이 서울중앙지검장이 전혀 소통을 안 해. 그런데 윤석열 검찰총장 때문에 김건희 여사 수사를 못한 것처럼 어이없는 거짓말이고요. 또 하나 결정적인 거짓말이 있으니 다 찾아보시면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구일에 이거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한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하기도 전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의 수사지휘권을 박탈합니다. 기억하시는 분들 계셨 박탈합니다. 그게 뭐냐면 저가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 이런 등등에 관한 다섯 가지에 대해서는 보고도 받지 말고 수사증도 하지 마라 못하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수사를 해가면서 잘 총장한테 원래도 보고를 안 했는데 이거를 다시 한번 쐐기를 받은 겁니다. 수사 지휘 자체를 하지 마 못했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이 김건희 여사 또는 장모에 관해서 수사가 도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거야라는 걸 알아보려고 하지도 못했고, 만약에 정말 알아보려면 무슨 정부 활동하듯이 서울중앙지검에 자기하고 가까운 검사가 있으면 그 사람한테 뭐래. 근데 그거 위험회사 했겠습니까? 그리고 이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수사를 이성윤 위원 지휘 아래 했을 때는 윤석열 검찰총장은 그에 대한 보고도 못 받고 수사 지휘도 못하고 이런 상황에 있었다는 거죠. 이성윤 의원의 어제 주장은 거짓말이죠. 자기가 보고도 안 했으면서 그 소통 자체가 안 되는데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게 제가 보기에는 어제 그 청문회 장소에서 가장 눈에 띄는 장면입니다. 아마 이십육 일에 국민의힘이 또 참석을 한다면 참여를 한다면 청문회 이성윤 위원을 증인 후 채택해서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물어봐야죠. 당시에 윤석열 검찰총장은 지휘권조차 없었, 다 보고도 받았다. 그런데 당신이 거의 전적으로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소통하면서 김건희 여사 주 도이치 모터스 주가